신발.
좋아.
뭐?
거기서 도둑.
왜 도둑이야?
거기서 도둑.
<laughs>
음, 아빠 신발이잖아.
엄마 신발이야. 야, 어디가? 내놔.
던진다.
뭐야? 빨리 갖고 와.
던져.
뭐야?
<laughs> 엄마 말르라고.
야. 어?
<laughs> 말르라고.
엄마 그 신발 젖었어?
<laughs> 말르라고. 하윤아 놀자. 놀이터 가고 싶어.
안 돼.
왜?
아직 안 시원해.
왜?
더 시원해야 돼.
아, 햇빛 없어야 돼?
어.
그럼 밤에 햇빛 없잖아.
어?
그때 놀아야 돼.
어, 글쎄. 언제 노는 게 좋을까?
누가 빠른지 시합해볼까?
그래.
아, 엄마 뛰어가지 마.
왜?
아, 뛰우지 말라고 했잖아.
왜 엄마 이기고 싶단 말이야.
안 돼. 어, 어, 왜 불 나오는 거지? 무지개 물 안 나오고. 맞지?
아, 무지개물. 그럼 밤에 나올 거야.
엄마 힘들지?
음.
저기서 조금 쉬고 와. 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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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, 안 힘들 때 여기 다시 와.
응, 알았어. 엄마 좀 쉬고 올게. 안녕.
응, 안녕. 나중에 또 봐.
음.
엄마, 근데 나 놀이터 가서 놀래.
안 돼.
한 번만.
아, 싫어.
왜 한 번만? 딱 한 번만.
안 가고 싶어.
그럼 어디 가고 싶어?
응, 한 바퀴 삥 돌고 집에 가자.
싫어. 근데 나 여기 들어가고 싶어.
여기 들어가고 싶어? 여기는,
저번에, 엄마 저번에 근데 여기 쉬었잖아, 저번에.
응. 누가?
다른, 어?
하윤이?
아니? 다른 친구.
그러면 다른 친구가?
응, 다른 친구 두 명. 들어가고 싶다.
그래?
응.
들어갔다 와, 친구가 씨앗물에.
응.
<laughs>
여기 들어가지 말라고 적혀있는 거 몰라?
어, 미안해.
나가십니다. 아니, 싫어.
안 돼. 너 왜 내려가는 거야?
<laughs>
어? 시작.
조금 더 힘을 내. 조금만 더. 조금만 더.
안 돼.
<laughs> 이게 뭐야?
나, 나 왜 이래? 너무 멀리 왔지?
<laughs> 아, 너무 멀리 왔다.
엄마, 다시?
응? 아, 조금 더, 조금 더. 시작. 빨리 가는 거야.
응.
빨리 가면 할 수 있어. 다리에 힘을 주고 빨리 가면 올라갈 수 있어.
응.
시작. 조금 더, 조금만 더, 조금만 더. <laughs> 조금만 더, 조금만 더. <laughs> 조금만 더.
올라왔다.
<laughs>
올라왔다. 올라왔다. 내가 성공한 거야?
야호. 아, 다시 성공할래?
다시 성공할래.
그래.
먼저 이거 나는 손님하고 엄마는 피해주는 아줌마.
삐준 아줌마? 너 화장실 가고 싶어?
어?
화장실 가고 싶어?
어.
가자.
어디?
화장실 일로 와.
엄마 이거 올라가고 싶어.
너 화장실 가고 싶잖아.
그래도
똥 마렵잖아.
엄마 참고 있는 거야.
참고 있는 거야.
나 할래.